네, 반갑습니다. 김학신입니다. 아, 여러분들에게 스포츠 마케팅의 세계를 안내하고 어, 이론과 또 전문적인 또 저의 경험을 살려서 실무적인 아, 접근을 통해서 스포츠 마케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즐겁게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첫 수업 오리엔테이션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앞으로 수업 진행에 대해서 잘 귀담아 들으시고 어, 좋은 음, 공부와 또 좋은 학점을 받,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예, 잘 어, 예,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이 수업의 에, 목표는 어, 크게 스포츠 마케팅은 어, 시설, 또 서비스업, 어, 용품업을 통해서 어, 서로 융합되는, 융합되는 그런 비즈니스를 통해서 부가치를 창출하는 현재이자 앞으로 미래의 산업입니다. 그래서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그 마케팅 전략 학습을 하는 예, 과목입니다. 여기 이제 에, 다양한 목표들이 있습니다. 첫째, 에, 스포츠 산업과 스포츠 마케팅의 개요, 이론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. 또 중요한 소비자 행동, 또 관점과 요인, 또 마케팅의 전략과 프로세스, 또 마케팅 믹스, 어, 또 어, 소비자를 아- 알아야, 적을 알아야 시장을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조사, 예, 시장 조사와 에, 마케팅 에, 에, 종류 이런 부분들을 공부할 것입니다. 그리고 에, 스폰서십의 중요한 요인인 미디어와의 관계, 그리고 어, 특히 또 이제 이벤트 어떻게 기획하고 진행하는가, 어, 스폰서십, 또 licensing, 에이전트, 예, 또 에이전트는 이 우리 그 프로스포츠를 활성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전문 직업인들입니다. 예, 지금은 이제 에이전트가 어, 들이 모여서 에, 에, 세계적인 에이전시, 예, 대표적으로 미국의 아이엠지 예, 스포츠 그 어, 에이전시가 있는데 전 세계 천칠백 명의 프로 선수들, 뭐 타이거 우즈라든가 우리나라의 김연아도 이제 아이엠지를 거쳐서 세계적인 선수로 발돋움했고요. 그래서 좋은 에이전시를 만나는 것이 지금 프로 선수들의 모든 꿈입니다. 잘 좋은 에이전시를 만남으로 해서 개인적인 성취와 또 부와 명예를, 이미지를 거둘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에이전트 또 에이전시와의 그 좋은 만남을 통해서 그런 스타가 탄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포츠 산업은 이런 이제 스타가 역할을 해서 부가치를 창출하는 큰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, 학습 목표는 예, 기초이론을 바탕으로 스포츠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응용할 수 있는 다양한 스포츠 마케팅 전략과 사례를 학습하여 스포츠 마케팅 마케터로서, 관리자로서 현장 감각과 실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예, 어드바이스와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예, 예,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수업은 이제 전체적으로 십육 주가 진행됩니다. 오늘 이제 일 주차 오리엔테이션이 진행이 되고요. 예, 그래서 뭐, 어, 전체적으로 초반에는 마케팅 관련 이론, 뭐 또 이제 소비자 행동 조사론, 예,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공부를 하고요. 이제 중반에 이제 다양한, 어, 성공 사례라든가 실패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여러분들의 흥미있게, 예, 비즈니스에 대해서, 어, 이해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크게 이제, 어, 프로모션, 가격 정책이라든가 이런 이제 실무적 그런 부분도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이제 팔 주차에는 중간고사, 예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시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 주차부터는 이제 실무적인, 예, 전략 수립과, 예, 마케팅 활용, 특히 이제 그 스포츠 마케팅은 스포츠에 의한, 예, 마케팅이 있고 스포츠를 활용한 마케팅으로 크게 구분됩니다. 그 세부적 내용은 다시 설명하도록 하고요. 어, 이런 부분들을 이제 기업 스폰서십, 뭐 또 관련 단체의 스폰서십을 통해서, 어, 이벤트라든가 또 스타를 탄생시켜서 시장을 활성시키는, 예, 그런 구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끝으로, 어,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와 엠부식 마케팅에 대해서 좀 설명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십육 차에는 이제 기말고사가 있습니다.